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너무 좋아했어요. 아마 제 아내와 제가 1년에 극장에 가서 보는 영화가 50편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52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영화를 보러 갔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마 10년이 넘었으니까 제가 볼 때는 한 600, 700편을 같이 봤고, 그다음에 저희 집에 영화를 모으면서 DVD가 한 3,000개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뉴욕 뉴저지에 한인들 그 라디오가 좀 있습니다. FM, AM이 좀 있는데요. 제가 한 15년 동안 문화평론가라는 이름으로, 그때 제가 이제 이름을 제임스 정이라고 썼어요. 근데 이 제임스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왔느냐? 야고보에서 온 게 아니라 My name is Bond, James Bond. 그래서 제임스 본드에서 왔어요. 그래가지고 영국의 귀족이 제임스 국왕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제 영어 이름을 제임스 정이라고 하면서 문화평론가 제임스 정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생방송으로 전화가 오면 마이크에 이 전화기에 대고 영화를 소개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마 오늘 침을 튀기면서 20분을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지성수 형제님께서 저한테 이제 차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차는 제가 좀 아껴두고 영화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근데 영화가 이제 제가 부산의 해운대 초등학교를 졸업했거든요. 근데 해운대 그 버스 정류장에서 학교까지 한 200m 정도의 길이 있는데 오른쪽에 해운대 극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극장에 이제 옛날에는 간판에 그림을 그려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초등학교 때 항상 그 극장에 무슨 프로가 있는지 보고 지나갔고, 친구들은 뭐 그걸 보면서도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뭐 추석이나 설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엔터테인먼트가 극장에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였냐면 어린이날 부산 공설 운동장에서 이 학교 행사를 했는데 제가 그 선생님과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 반장이었기 때문에 거기 행사에 참여하고, 거기가 이제 그 남포동 쪽이었어요. 공설운동장이 부산에서 아주 번화하죠. 그래서 집으로 안 돌아가고 극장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선생님한테 저 이제 집으로 안 가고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굉장히 건방지게 집으로 다 돌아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부산 그 남포동에서 해운대로 와서 다시 버스를 타고 나가가지고 보고 싶은 영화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때 뭐 당산대형, 용쟁호투, 우리 그 신성남 지사님에게 제가 당산대형과 용쟁호투를 보고 나서 흉내낸 사진인데 그걸 좀 올려달라고 했는데 한번 그 흑백 사진을 좀 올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잠깐만요.
한번 올려주십시오. 네, 뭐 그리고 이제 뭐 그거를 제가 보면서 그때 이제 그 미군들이 예, 제가 당산대형과 용쟁호투를 보고 나서 아, 예, 아, 여러분들 사진 보시면 <laughs> 저게 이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고 요거 칼라로 난 건 고등학교인데 저거는 이제 성룡의 치권을 보고 흉내낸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뭐 브루슬리 이소룡과 그다음에 재키찬, 우리 재키찬 형님과 같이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진 <laughs> 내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속 보고 싶은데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미국에서도 생긴 게 이제 이렇게 좀 Chinese friendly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를 가도 Japanese냐고 물어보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애들을 데리고 쇼핑몰에 가면 Chinese takeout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음식점. 그 중에서 이제 제가 가면은 이 중국 식당에서 일하는 분들한테 제가 굉장히 다정하게 얘기해서 나중에 제 별명이 이제 재키찬이었다. 그래가지고 아, 재키찬이 다시 왔다. 그래가지고 남들보다 그 메뉴에서 <laughs> 세 가지를 고르는데 이 뭐 치킨을 더 올려주셨어요. 재키찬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덕을 봤는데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교보문고의 이 그 copyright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근데 저는 좋은 영화도 책처럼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무지하게 영화를 많이 봤고, 미국에 이 팬데믹이 와가지고 영화를 못 볼 때 제가 한국 지난번에 방문해가지고 그때도 한국에서 겨우 이제 팬데믹인데 뭐 상태가 좀 이렇게 허락을 해서 영화를 다시 극장을 개봉하기 시작해서 제가 한국 가서 강철비 2, 그 다음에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그 다음에 테넷, 그 다음에 미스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4편을 한국에서 <laughs> 보고 왔었거든요. 아무튼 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아무튼 10분 안에 이제 끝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영화 중에서 이렇게 뭔 영화를 소개할까 하다가 2013년도에 개봉된 Precious라는 영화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이 Precious라는 말은 여러분들 그 Lord of Ring의 My Precious 이렇게 생각이 많이 그 유행어로 나왔는데 이 Precious는 소중한, 귀중한 그런 뜻인데요. 사실 이 Precious라는 작품은 미국에서 특히 그 썬댄스 영화제 심사위원 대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저는 아카데미 영화제도 좋아합니다만은 썬댄스 영화제는 여러분들 내를 향해 태양을 향해 쏴랍니까? 내를 향해 쏴라. 거기 로버트 레드포드가 펀드를 가지고 만든 독립영화제가 썬댄스 영화제. 그래서 썬댄스 영화제에서 이 Grand Jury Prize, 그래서 심사위원 대상을 받은 작품들을 여러분 보신다면 상업 영화가 주지 못하는 대단한 영화를 보실 수 있다라고 자부를 하는데요.
사실 이 프레셔스라는 영화는 그 사파이어라는 필명을 가진 흑인 소설가의 푸시라는 작품의 원작입니다. 그런데 이 그 사파이어라는 이 필명을 가진 분은 사실 뉴욕 시티 칼리지를 졸업하고 지금 현재 뉴욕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작품은 아카데미 그 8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각색상을 받고, 그리고 이 연기자로서는 처음 출연한 프레셔스 역을 맡은 이 여자가 처음 연기 영화 배우를 했는데 그 해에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어요. 그러나 시상을 하지 못하고 또 그 엄마 역으로 나왔던 여자분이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았습니다. 이 영화는 프레셔스라는 이 할렘에 살고 있는 16살짜리 소녀에 관한 인생 이야기인데요. 배경은 1987년도 할렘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16살 때 둘째 아이를 임신해서 학교에서 잘리게 되죠. 그런데 이 둘째 아이 말고 첫째 아이는 이미 그 다운 신드롬을 앓고 있는 정신지체를 가진 아이입니다. 문제는 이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는 자신의 엄마의 애인, 그러니까 엄마의 애인에게 강간을 당해서 아이를 갖게 될 수밖에 없었죠. 이 프레셔스는 흑인이고 여자아이고 엄청나게 뚱뚱합니다. 그리고 중학교를 다닙니다만 아직 글을 제대로 읽고 쓸 줄도 모릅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게 되죠. 첫째 아이는 조산아를 낳았고 다운 신드롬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는 계속해서 집에서 그저 TV를 보고 먹고 TV를 먹고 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두 그 손주 손녀죠. 이 두 아이에게 나오는 미국의 생활보조금으로 살아갑니다. 첫째 아이를 낳을 때, 아이를 집에서 해산할 때, 아이를 낳을 때 돕기는커녕 엄마는 이 precious, 소중한이라는 형용사의 뜻을 가진 이 여자아이를 14살 때 첫 아이를 낳을 때 발길질을 하는 아주 폭력적인 엄마입니다. 그리고 이 딸 프레셔스는 태어났을 때는 그 이름을 소중한 프레셔스라고 지었지만 네 남자를 유혹해서 두 애를 낳은 사악한 재수없는 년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 프레셔스는 학교에서 왕따지요. 그리고 제대로 읽고 쓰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퇴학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자기 자신을 거울에 비춰보면서 금발을 가진 날씬한 미국 이 셀러브리티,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자신을 투영하면서 자신도 연예인이 되기를 원하는. 근데 이 아이가 학교에서 퇴학당하고 결국은 대안학교로 가게 되죠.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대안학교에서 한 선생님을 만나면서 이 아이의 인생이 달라지지요. 사랑이라고 가르쳤을 때 이 선생님이 그 아이가, 이 프레셔스가 자기는 읽고 쓰지도 못하지만 사랑은 자기에게 엄청난 상처와 절망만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나같이 못생기고 뚱뚱하고 글을 제대로 읽고 쓰지도 못하고 그리고 흑인 여자아이를 누가 사랑하겠는가라고 반문하는데, 그 영화의 장면에 보면 그 선생님이 네 아이들이 너를 엄마로서 사랑하고 나는 선생으로서 너를 사랑한다 라는 장면을 보면서 제 가슴 속에 정말 그 감정이입을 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아무튼 이 영화를 끝까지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 메리는 프레셔스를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면서 이 손주 손녀들에게 나오는 이 정부 보조금을 다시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프레셔스는 머라이어 캐리가 나오는 이 social worker, 사회보장국에서 일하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는 에이즈에 걸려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리고 프레셔스조차도 HIV 양성 판단을 받게 됩니다. <laughs> 그런데 영화의 끝장면은요, 자신은 절대 자신을 abuse했던, 폭력을 행사했던 어머니에게 돌아가지 않고, 영화의 끝장면을 보면 이제 다 자란 첫째 아이 몽고를 걸리고, 그리고 둘째 아이 남자아이 압두를 손으로 안아가지고 걸어가는 장면이 영화의 끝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프레셔스를 보지 않으셨으면 영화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그 끝장면은 저는 이제 당당히 너무나 험악하고 불행하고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아왔던 이 여자아이가 당당하게 미혼모로서 자기 그 엄마의 애인인 남자로부터 두 번이나 강간을 당해서 애를 낳았지만 이제 읽고 쓸 줄 알면서 자기 일기를 쓰면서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서 두 아이를 걸르고 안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그 장면. 저는 그걸 보면서 민중이 누구인가? 뭐 민중은 정치적으로 억압받는 자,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 신체적으로 병든 자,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 이렇게 아주 학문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 뭐 또는 민중을 천민대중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북미 흑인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미국에서 살아가는 제3세계인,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은 1세계입니다. 유럽이, 선진 유럽이 1세계 아닙니까? 그렇지, 제3세계는 지금 못 사는 남미와 동남아인데 미국 1세계에서 제3세계로 살아가는 자를 third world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이 프레셔스 같은 이 아이가 third world로 할렘에 살아가는데 그 아이가 가진 불행한 인생 속에서 자기 초월의 힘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마지막 장면이 잊혀지질 않습니다. 몽고병이라고 하잖아요. 그 지체장애 다운 신드롬. 그 아이를 걸리고 또 남자아이를 안고 거리를 이제 인생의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주체가 되어서 그 불행한 삶 속에서도 당당하게 억압과 차별이 엄존하는 미국의 그 할렘을 자기가 혼자 거처하는 그 삶의 현장으로 걸어가는 그 프레셔스의 모습이 바로 자기 초월의 힘을 가진 민중의 모습이다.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큰 <laughs> 감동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해드립니다. 제가 이제 영화 얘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laughs> 재미있었죠. 제가 세 영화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뭐 한 영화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프레셔스 소설을 읽어보시든 영화를 보시든 썬댄스 영화제에 나왔던 이 프레셔스. 그런데 저는 이 북미의 흑인들, 특별히 흑인 중에서도 여성들, 그래서 그 북미 흑인 여성들이 특히 여러분들 여러분들 미국에서 가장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들었던 칼라 퍼플이라는 영화를 보셨지 않습니까? 근데 이 칼라 퍼플이라는 영화에도 우피 골드버그가 나오는데 그 영화도 엄청난 상을 휩쓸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이 칼라 퍼플도 소설에서 나왔죠. 흑인 여성 소설가가 그 소설을 썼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전 세계에서 억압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소설가가 소설가적인 상상력으로 이 불의한 현실을 고발하고, 그리고 영화의 감독이 그것을 우리가 보는 그림책으로 만들어줬다고 얘기하는데, 칼라 퍼플에 오프라 윈프리도 나오는데 이 프레셔스라는 영화의 제작자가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그리고 오프라 윈프리는 가난한 흑인 마을에서 18세의 미혼모의 딸로 태어났고 9살 때부터 사촌 오빠나 삼촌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14살 때 이미 오프라 윈프리도 조산아를 낳았고 2주 만에 그 낳은 조산아가 죽어버리는 불행한, 그래서 기구한 세월을 자살을 생각하고 마약과 담배에 쪄들었던 삶을 살았던 여인도 오프라 윈프리였다. 그리고 이 흑인 여성들이 여성 해방을 위해서 여성 해방자들, 페미니스트와 함께 운동을 하다가 백인 여성의 해방이 우리의 해방과 연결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들은 페미니스트가 아니라 womanist라고 이름을 따로 붙였습니다. 그래서 흑인 여성들은 우리는 triple oppression, 세 가지 억압을 당하고 있다. 첫 번째, 우리는 피부가 흑인이기 때문에 인종차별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흑인이기 때문에 가난해서 경제적으로 차별을 당하는 classism의 족쇄에 우리가 억압을 당하고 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흑인의 몸을, 여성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차별을 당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인종차별, 그리고 계급차별, 그 다음에 여성이기 때문에 성차별. 그래서 우리의 이 triple oppression이 해방되지 않으면 no one is free until everyone is free. 그래서 흑인 여성의 억압은 삼중적 억압이다. 그래서 저는 이 흑인들과 이 북미 사회에서 노란색 피부를 가진 racial uniform을 입고 있는 남자로서 살아가는 저가 흑인 여성들과 동질화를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준 이 소설과 사파이어의 푸시라는 원작을 통해서 만들어준, 그리고 오프라 윈프리가 돈을 들여서 제작한 썬댄스 영화제의 심사위원 대상을 받은 프레셔스란 영화를 오늘 <laughs> 여러분들에게 휴먼 라이브러리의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이 정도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